에겐녀와 테토녀 사이 도테녀를 담당하는 김소선 인사드립니다. 어제 친구 자고 가서 일어나자마자 고양이를 만지는 삶에 대해서 알려줬고요. 아홉 시 삼십 분 어제 저녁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약간 배가 안 꺼진 느낌이라 그냥 친구랑 말차를 한 사발이 했고요. 그냥 먹기 아쉬워서 살구랑 천도복숭아를 합쳤다는 복숭아랑 먹었는데 천도처럼 새콤한데 묘하게 다른 맛이 있어요. 말차 마지막에 물 부어서 깔끔하게 부수고 복숭아도 다 먹음. 저희 집은 비 오면 풍경이 더 예뻐지거든요. 내가 진짜 이것 때문에 인천 왔다. 이 분위기를 몰아 친구랑 암차 한 그리고 다시 그런 중국에서 사온 동결건조 표고버섯입니다. 뭔가 이 슴슴한 감칠맛이 차랑 딱이고요. 혼자라면 여기서 끝냈겠지만 친구가 있으니 차 하나를 더 까고 열두 시 점심입니다. 어제 말차 썰어 일본에 갔다가 돌아왔는데 거기서 사온 삼김 개맛있어요 진짜. 밥이 간장밥이야. 돌았네. 밥버거 같은 주먹밥도 먹어봤는데 제 간장 참치마요가 더 오이시했고요. 이어서 디저트까지. 공항 로손에서 사온 모찌뿌요입니다.
Holy moly guacamole.
모찌 빵 속에 슈크림이 뽀양하게 들어있는데 아 이건 커피를 안 마실 수가 없지. 보기만 해도 치고 올라오는 카페인 스파이크. 아 일본 갔을 때 이거나 잔뜩 먹고 왔어야 했네. 점심 끝. 다섯 시 저녁으로 어제 먹고 남은 감자탕. 친한 언니가 감자탕집 딸이라 선물로 감자탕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어제 오늘로 야무지게 뽀시는 중. 뼈는 총 두 덩이 넣었고요. 겨자 소스 없어서 그냥 참소스에 찍어 먹음. 여러분 드디어 저도 학가산 김치란 걸 사 먹어봤는데요. 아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. 완구루. 예. 갑자기 갈증이 심해지는 열한 시. 오미자차 급냉으로 말아서 하루 마무리.